코로나19 감염 우려로 경찰의 음주운전 단속이 느슨해지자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사고까지 급증하자 충북경찰이 선별식 방법을 도입해서 다시 단속을 시작했습니다. 이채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밤 10시가 넘은 왕복 6차선 도로. 덫을 놓은 듯 S자 고깔이 세워진 구간을 승용차들이 줄지어 통과합니다. 단속 구간을 20여 미터 남겨놓고 갑자기 멈칫하는 한 SUV승용차. 이상한 낌새를 느낀 경찰이 곧바로 음주 수치를 측정합니다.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예, 됐습니다. 술 좀 드셨네, 선생님.
측정 결과 이 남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43%, 면허 정지 수치였습니다. 실제로 음주 일제 단속이 중단된 지난 1월 28일부터 지난 23일까지 도내에서 발생한 음주 사고는 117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2.9%나 급증했습니다. 일제 단속을 중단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민 신고가 잇따르면서 적발 건수도 1년 전보다 13%가 늘었습니다. 결국 경찰은 다시 단속에 나섰습니다. 이처럼 S자형 코스를 지나가게 해 비틀거리거나 급정거하는 등 음주가 의심되는 차량을 걸러내는 선별식 단속 기법입니다. 혹시 모를 감염 우려로 모든 차량을 단속하는 대신 의심 차량을 가려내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음주운전 근절을 위해서 매주 2, 3회 이상 경찰서별로 음주운전 단속을 실시를 하고 또 도내 일제 단속을 매주 4회 정도 실시를 해서.
코로나19로 음주운전 단속이 느슨한 틈을 타 운전자들의 경각심마저 줄어들고 있는 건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